노래가 좋아, 사람이 좋아, 여러분에게 좋은 것만 보여주고 들려주고 싶은 우리 동네 행복 배달부 강반장입니다. 오늘 출장기는 이 강반장이 눈을 감고도 갈 수 있을 정도로 잘하는 이곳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가입시다.
떴다 강반장, 오늘은 진주 시민들에겐 더없이 친근한 장소 중앙시장으로 떠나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에 개설돼 백사십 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곳이자 사시사철 먹거리가 넘치고 사람 사는 이야기도 넘쳐나는 곳인데요. 오늘 중앙시장에서 한판 걸판지게 놀아볼까요?
어느 동네나 중앙시장은 꼭 있지요. 근데 진주 중앙시장은 이 강반장한테는 참 남다른 곳입니다. 왜냐고요? 이 강반장이 나고 자란 진주가 있으니까요. 이, 이 끓어오르는 애양심을 갖고 진주 중앙시장 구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강반장 왔습니다. 야, 올달인데 벌써 이렇게 땀이 나모 이 방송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지는데 그래도 상인을 위해서 떴다 강반장은 한 걸음 한 걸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제가 중앙시장을 돌고 돌다 보니까 그래도 내 같은 몸매는 뭔가 좀 풍푸지만 옷이 잘 어울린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생활 한복. 야, 장사 좀 어떻습니까?
좀 괜찮습니다.
이 떴다 강반장이 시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장사가 되는 집도 있고 안 되는 집이 있는데 그래도 사모님 집은
좀 됩니다.
좀 됩니다.
네.
그럼 돈이 좀 된다 이 말이네.
네.
세금도 많이 내고.
네.
이제 우리 떴다 강반장이 소상공인들이 살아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렇게 기분 좋은 날 노래 한 곡은 무조건 해야 된다.
시키면 하겠습니다.
무슨 노래 좋아하십니까?
김충훈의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아니, 나이가 든다는 게 하나님은 나이가 들면 드는 대로 살면 되는 게고 나이는 뭐 깎아지는 게 없지 들지 내려가진 않나입니까?
그래도 드는 게 화가 납니다.
나이가 드는 게 화가 나.
네.
음악 바로 시작합니다. 가자. 박수. 좋아 좋아.
보고 보고 보고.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
헤이 예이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아싸 우이 우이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았어 맘이 썩을퍼.
헤이
길을 잃어도 좋아.
내 평생 안 들어봤다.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헤이 헤이 헤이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서 우이 우이.
짠!
제가 제가 사실 이제 시장마다 돌아다니면서 노래를 시켜보지만은 이런데 노래는 뭔가 재밌는 노래가 좋은데 오늘 우리 사모님 노래 부른 게 내 평상에 처음 들어본 노래다.
감사합니다.
백 점 만점에 삼십 점만 되면 상품이 나간다.
<laughs> 최고다. 네.
가슴에 손을 딱 얹고 몇 점?
팔십 점.
정신을 딱 차려야 되는데 우리 옆에 계시는 분들 이분 노래가 팔십 점 됩니까? 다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이분 팔십 점, 상품은 냄비, 고무장갑, 뭐 인데 뭐 바같이 뭐 하랍니까?
오예! 감사합니다. 냄비.
냄비, 냄비 떡갱 오셨, 떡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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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갱 오셨어요. 이 떡갱 냄비 선물로.
<laughs> 냄비 선물로.
야, 오늘 이분 노래는 정말 잘하는 노래인데 오늘 우리 떴다 강반장의 노래하고는 정말로 안 어울리는 노래를 한 곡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중앙시장이 역사가 있는 시장인데도 그래도 젊은 분이 장사를 하고 있다. 야, 어떻게 해서 이런 장사를 하게 되었습니까?
어, 제가 젊어 보여도 나이는 좀 있고 한 있습니다.
난 좀 있어요. 예, 예.
있고 제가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아버지 저까지 삼 대째 지금 이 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아니, 그러면 일 대가 아니라 일 대, 이 대, 삼 대째 지금 이 업을 하고 있다 이 말씀이네.
아이고, 맞습니다. 쓰리대입니다.
중앙시장에서 삼 대를 장사한다는 거는 뭔가 직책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있습니까?
예, 제가 올해 중앙시장 제 서른아홉 번째 삼십구 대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이야, 삼 대체를 하다 보니까 삼십구 대 중앙시장 번영회 회장님을 맡고 계신데 이 회장님이 말씀도 잘하시고 삼 대째 한다. 그래도 우리 떴다 강반장은 이 중앙시장 번영회 회장님의 노래 한 곡이 필요합니다. 무슨 노래요?
박상철의 자옥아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박상철의 자옥아 잡아있어.
자옥아, 예. 뭐 일 절만 부르면 되겠습니까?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알겠습니다.
박수! 박수! 흔들면서 에이 좋다. 헤이
내 곁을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자옥 자옥 자옥이었어요.
아싸! 박수! 잘한다! 으이, 으이,
그 사람 어깨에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으이. 노래는 조금 딸리네. 좋다!
자옥아 자옥아 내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
좋다! 박수!
자옥아 자옥아 내가 정말 사랑한 자옥아
헤이 헤이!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헤이!
내 자옥아 자옥아.
좋다! 이제 갈까요?
예,
이야, 사실 제가 우리 앵콜 하신 분 나중 저녁에 같이 노래방 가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이 젊은 진주 중앙시장 번영회 회장님의 자오가 자기의 본연의 점수가 나와야 된다. 가슴에 손을 따두고 자기 점수는 몇 점?
구십이 점.
이야, 제가 진짜 시장에 이 진주 중앙시장의 상인분들이 점수를 정확하게 내립니다. 구십이 점. 냄비를 하실랍니까? 고무장갑을 하실랍니까? 뭐 하실랍니까?
요즘 뭐 저 라면을 끓여 먹는데 냄비가 좀 필요합니다.
야, 확실히 냄비.
이 집에 파는 거.
요거 저희들이 돈이 좀 딸려서 요 집에 파는 걸 하나 드릴 테니까 알아서 하이소.
예, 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laughs> 우리 번영회 회장님의 건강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냄비 떡갱 어째 또 떼고 떡갱. 떡갱 어쨌노?
택배로.
떡갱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끝! 이야, 참말로 따지다 중앙시장 시원하게 해놨다 그러면 그래도 좀 낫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날이 따뜻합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정떨합니다.
야, 시장에 돌아본 게는 만물이 다 있다, 오만 개 다 있다, 손에 자는 거, 엉덩이 자는 거 싹 다 있는데 이 집에 보니까 진짜 여행 갈 때 빌려고 싹 다 파시네. 얘.
예,
이거 한 얼마나 장사하셨습니까?
제가 요 현재가 사십삼 년 했습니다.
사십삼 년 동안 이 자리에서 장사를 하시다 이 말씀입니까?
네.
야, 그러면 오시는 손님들은 단골로 되어 있으면 아니면 또 일반인도 많이 오십니까?
단골도 있고 일반인도 많이 오시고.
그럼 아침에 몇 시에 열어서 몇 시에 마칩니까?
일곱 시 반에 와가지고 여섯 시에 마칩니다.
예. 일곱 시 반에 요 와가지고 여섯 시에 마친다.
어, 네.
그 시간이 정해지지만 아니면 내 맘대로?
내 자유지.
아, 내가 사장이 되면 아침에 나오든가 말았든가 먹으면 눈 뜨면 나오고 저녁에 배고프면 일찍 들어가면 네 말씀이네.
내가, 내, 어, 어. 아, 맞아, 그래.
그래도 시간을 딱 지켜서 나와야만이 손님들이 많이 오는 기라.
예, 맞아, 그래.
요새 어떤 손님들이 최고 좋습니까?
내 물건 사러 오신 분들이 최고 좋지, 뭐. 어, 응,
손님 최고 좋은 손님은 어쨌든 돈을 남가주는 손님이 좋고 많이 오시는 손님 좋다 이 말씀이네.
어. 그렇지, 맞아.
자, 우리 떴다 강반장은 그래도 아무리 장사를 잘하든 오래 했든 말았든 노래는 한 곡 해야 된다. 오늘 무슨 노래요?
제, 예, 아이고, 이 떨리는데, 누이 한번 할게, 예. 누이, 예.
누이. 마이크 딱 잡으시고 제가 딱 눌리주면 약간 춤을 추면서 준비.
어. 아. <laughs>
헤이! 박수! 박수, 그렇지. 지대, 지대. 하나, 둘, 셋, 넷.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박수!
매력이 넘치는
헤이, 헤이, 헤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러분.
아싸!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던 누이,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헤이!
이절도 해야 되나?
이절 하이소! 끝!
네. 끝.
제가 볼 적에는 이 사모님은 일 절에서 만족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밖에 분들이 춤을 추기 때문에 일 절 마쳤지. 이 노래 실력으로는 일 절이 아니라 반에 해야 될 입장이었어.
어, 어,
자, 저희들은 이제 상품을 주는데 백 점 만점에 삼십 점이 상품 나갑니다.
어. 예.
몇 점?
예. 쟤는 칠십오 점.
그래도 그래도 양심은 있네.
응. <laughs> 그렇지.
팔십 점 구십 점 안 나가네 얘.
에, 그렇지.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 남편이 내가 네 손에 물 안 묻히겠다고 했던 그 유명한 고무장갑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멋진 노래를 해주시면 여러분 박수! 세월아 내우라. 아이고 더불어. 근데 시장에 오면 뭔가 먹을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계속 먹을 거리 집은 찾지도 않고 피디 양반 오늘 먹을 집 한번 가는겨. 어디 요 있어요. 한번 가봅시다. 야, 요 집인겨. 하하, 시원하게 준비가 돼 있네. 제가 중앙시장을 쫙 돌고 있는데 우리 피디는 왜 묵을 집을 안 가네 했더만은 이제 싹 찾아왔다. 여기가 함양 아쿠탕 집인데 여기 진주인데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까?
네. 예. 아, 신랑 고향이라서.
아, 그러면 시집을 함양으로 가셨네.
예. 예, 그렇지요.
어디 있다가 시집을 함양으로 갔습니까?
저 경북 울진.
울진 것도 뭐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참 방송에 많이 나오죠. 뭐 몇 명 넘어와도 그 동네 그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야, 방송 공부는 억수로 많이 하시겠네.
응.
이제.
예.
우리 떴다 강반장 한 번씩 텔레비 봤습니까?
응. 예, 봤습니다.
그 노래하고 재밌던가 얘?
예, 재밌습니다.
억수로 재밌던가 얘?
억수로 재밌다네.
야, 그러면 그 재미를 담아서 우리 여기 보시는 분들을 한번 보여드려야 돼.
응. 예.
무슨 노래 한 곡 하실까요?
들국화여.
노래 또 준비하셨네.
예.
박수!
사랑의 병이 나면 무슨 약이 있나요? 그것은 하나 오직 당신의 그 정이라야 합니다.
헤이! 다다 파이팅!
세월이 흘러가면 잊혀진다 하지만 그것은 내 마음을 달래려고 하는 말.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오늘 밤도 오늘 밤도 눈물 짓는 들국화 여인.
야, 노래 하시는 분도 억수로 고생하지만은 밖에서 노래 듣는 분들은 엄청나게 쇠가 빠졌다. <laughs> 야, 노래 잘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저희들은 이제 삼십 점만 넘으면 상품을 주는데 오늘은 제가 이 집에 필요한 게 딱 뭐인 거 아닙니다.
예.
고무장갑 한 개 드릴게요.
예.
괜찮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노래 한 곡하고 고무장갑 한 개 받고 오늘 발짝 언제지?
예. 예, 발짝 얹으십니다.
자, 오늘 고무장갑 한 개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고로 놀기에는 이 시장만한 곳이 없습니다. 사람 많지요, 먹을 것 많지요, 사시사철 제철 농산물 올라오지요, 자연 공부도 되고 여러분도 멀리 갈 것 뭐 있습니까? 심심하면 시장으로 놀러 있어. 딴 가게는 가면 이렇게 포장이 착착 돼 있는데 이 집에는 오면 뭔가 손만 빼면 먹을 수 있는 집이 바로 이 집이다. 통인이 되는 그날까지 먹는 거는 무조건 공짜다. 이야, 사장님 억수로 푸짐하게 주시네.
아, 예, 그렇습니다.
이 과자가 거의 보면 우리 어릴 때 먹을까 말까 그 귀한 과자를 지금 파는데 한 몇 년이나 하셨습니까?
나는요. 아, 이 조금밖에 안 되지. 한 이십 년 정도밖에 안 되십니다, 이제. 어찌거나 딱 맞춰줘야 되겠네, 그걸 갖다가.
이야, 이 과자 종류는 한 몇 가지나 됩니까?
과자는 안 세어봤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엄청 많습니다. 한 오십 대여섯 가지 정도 될까?
오십 대여섯 가지의 과자를 파는 이 중앙시장의 한기통의 맛집, 언제나 누구나 와서 손만 내밀면 먹을 수 있는 과자.
자, 먹어보고 맛보고.
먹어보고 맛보고 사가고
자, 배부르게 먹고 뱃속에 있는 거는 공짜.
뱃속에 있는 거는 공짜, 먹을 때까지.
그럼요.
아, 그, 그래 어쨌든 말하자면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우리 떴다 강반장은 우리 사장님이 노래 한 곡 하셔야 된다.
아,
무슨 노래 한 곡 하시겠습니까?
아, 오성근의 내 나이가 어땠어?
오성근이의 내 나이가 어땠어? 박수! 헤이! 좋다!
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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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좋다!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마음은 하나요,
으이, 으이.
느낌도 하나요.
좋다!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내 사랑이 잘한다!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에이, 잘한다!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모님 좀 사모님 사모님.
아싸!
에이, 좋다.
어이야! 빠라락짜짜락.
헤이! 춤추면서 다 같이 박수!
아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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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좋다. 내가 보니까 그럴듯하게 노래는 맞춰가기는 가는데 음악은 완전히 지 맘대로 음악을 했다. 박자는 틀렸고 그래도 옆에 있는 사모님이 그나마 좀 흔들어 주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점수는 간다.
오작했노?
점수는 몇 점?
네. <laughs>
아, 이 집에 내가 보기 이 집은 내가 보니까는 고무장갑보다는 바가지가 엄청 낫다.
점수 안 나와.
바가지, 바가지. 요 바가지로 손님들 오면 요리 한두 발에 버가 이래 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멋진 노래 해주신 우리 사장님의 박수!
박수!
제가 중앙시장에 들어오면 최고로 손이 가는 집, 최고로 그 집 앞에 가면 뭔가 배가 고파지는 집, 바로 진주 중앙시장 최고의 튀김집 앞에 딱 나와 있는데 여길 봐도 먹을 게 있고 여길 봐도 먹을 게 돈만 있으면 아무 때라도 사 먹어도 돼. 장사를 한 몇 년 하셨습니까?
십삼 년 정도 했습니다.
십삼 년. 이 집은 몇 년?
네.
십삼 년하고 한 오 개월 정도 더?
십삼 년하고 한 오 개월 정도 더 했다. 그럼 내가 보면 노는 날하고 따지면 거의 비슷하게 장사를 했는데 요즘 장사는 좀 어때요?
뭐 괜찮습니다.
이 집은요?
응, 잘 되고 있습니다.
야, 양쪽 집이 잘 됐으면 그래도 이 강반장은 확실하게 뭘로 결정하느냐? 이 두 집의 튀김 맛도 맛이지만 노래로서 결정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래 한 곡 하셔야죠. 무슨 노래요?
진성의 울 엄마.
진승이야 우리 엄마.
예.
박수. 지, 지.
우울한 나야
아싸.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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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세상에서 나 잘났다 효풍 소리에
헤이, 헤이.
눈가에 주시네.
춤추면서, 춤추면서.
어리바리 가진 것 없었던 어머니 난 너만 한숨 들였네.
잘한다.
어리바리 수많은 말을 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변장수 부디 하옵소서.
숨쉬고 숨쉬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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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십삼 년 오 개월 튀김집 주인공 한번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박수! 헤이!
아야 뛰지 마라 배꽃일라 가슴 시린 보리고갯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잘한다! 잘한다! 지사셨어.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아싸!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돈 많이 깨먹었네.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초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예, 이절. 제가 이 노래 실력을 딱 보면요, 이 집은 십삼 년 튀김, 튀긴 게 딱 그대로 나오고, 이 집은 십삼 년 오 개월의 튀김 실력이 나와. 자, 튀김집 사장 두 분하고 이십구 점으로 마감을 하고, 바른 말 딱 하이소. 어머니 몰래 노래방 많이 갔지? 거짓말 하지 말고. 안 갔다 믿어.
오늘은 백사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진주 중앙시장에서 노래 따라 인생 따라 신명나게 놀아봤습니다. 다음에도 기운 팍팍 젊어지고 활력 보부상 이 강반장이 여러분 곁으로 찾아가겠습니다. 따따 강반장.